체크다찌입니다. 이번에는 제가 음, 액괴를 이렇게 준비를 해봤어요. 액괴는 이제 판타, 판타스틱 괴물, 그리고 야광 액체 괴물, 그 다음 칼라 괴물 이렇게 세 가지 종류를 구입해봤는데 이거는 진짜 이렇게 짜는 거 진짜 쉬워요. 이렇게 짜는 거. 근데 이게 넣을 때가 문제거든요. 이거 지금 세 번째 찍는 거라서 다 넣, 넣었다 뺐다 이렇게 했는데, 아, 이거는 이제 그냥 이렇게 화산 폭발만 보여드릴게요. 화산 폭발 오, 사, 삼, 이, 일, 뿡. 여기까지입니다. 이거는 그냥 이거 두 개 섞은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. 이제 이거 두 개 한번 해볼게요. 이거는 이제 평소 액괴, 평소 액괴고요. 이거는 물액괴 같은, 음, 물까지는 아닌데 그냥 약간 물액괴 같은 진짜 느낌이 들어요. 이거 둘이 섞은 느낌이 이 느낌? 이거 그냥 시중에 파는 거 있잖아요. 그리고 제가 원래, 원래 이 테스트랑 또 복합형으로 이거를, 이거 이렇게 제가 이런 식으로 해요. 이래야지 안 새거든요. 그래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 저는 이 꼭지점 넣어요. 넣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. 아래, 아래, 아래 검은색은 네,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. 이 꼭 여기 이 핑크색 이거를 여기다가 이제 돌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가 막혀 있어가지고 안 빠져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튀어나온 것보다 이게 더 절약도 되고 안 새고 정말 좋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 많이 해줬으면 좋겠고요. 이렇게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음, 추천은 안 바뀌셔도 됩니다. 저작권이긴 하지만 밝히시든 말든 저는 상관이 없어요. 제가 진짜 너무 오랜만에 들어요. 맨날 두 개씩 올린 거는 아우 나 진짜 난 진짜 거짓말쟁인가 봐요. 이제부터 진짜 많이 올릴게요. 미안해요. 여러분 안녕.